내가 네 브이로그 분량 뽑고 있어.
어, 진짜?
갑자기 왜 나가는 거야? 진짜 갇힌 거야?
어.
맞아.
헬렌 그거
그리고 공유
뭐지?
근데 미술비가 이렇게 적게 들어?
그니까. 근데 이분은 그랬, 그랬을 수 있어.
그, 이 사람들 별로 안 쓰였. 근데 우리 많이 들.
어. 근데 내가 내가 봤거든? 어, 하늘 멋있어. <laughs> 아무도 왜 공감 안 해줘.
조금 지쳤어. 예뻐, 예뻐. 언니, 오늘 언니 생일인데.
나 생일
그거 숨기면 안 되잖아요. 사기 결혼이잖아요. 그죠? 지금
제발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아니면
식당이다.
디자인이 너무 예쁜데?
아.
음, 맛있네. 난 초코 케이크 안 좋아하는데 이건 맛있네.
맛있어?
사진도 누가 찍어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괜찮다. 예쁜데? 이렇게 찍을 수 있어.
먹지. 나도 나 한번 찍고. 그러니까 여기 너무 좋아.
석류가 담겨 있는 홍삼 스틱.
이거 근데 어떻게 가져가지?
세 번으로? 어, 딱 그, 딱 한 개 선을 지어놔야겠어.
우리, 우리의 맥시멈을 세 번으로.
아, 근데 혹시 모르니까 그냥 슈퍼 근처에 있는 거 계속 생각해놓고.
마트가 있어서 다행이긴 해, 편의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열 체크 한번 해.
촬영 장소 사용 계획서는 그냥 그거 하고, 어, 사업자 등록증도 뛸까?
저장 안 한 거야. 이건 냅둬?
귀신 아니야? 어, 진짜?
아, 깜짝이야. 왜 그래.
어, 사, 사업자 너무 내 통일감 없나? 틈새 브이로그.
아,
근데 여기 나중에 귀신 찍혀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대박 나는 거네. 많이 찍으시네요.
그럼요. 소스를 확보해놔야 돼.
진짜 만, 진짜 만드나 보네? 근데 왜 공유를 안 하냐고.
그럼.
인스타에는 공유 안 했어? 나 이렇게 조그맣게 나눠서 주는지 몰랐어.
응.
진짜 힘든데.
여기 어깨팀 우리 비슷하네.
그러게.
응.
오늘 다들 틀렸네.
응. 너도 여기 하나.
뜯어야 되나?
응.
가람이 여기 있는데.
바람이야? 음.
이걸 지금 보여줘.
그래.
사인 뭐야? 만들었어?
응. 그리고 계약서. 계약서 두 부씩 묶을까?
조금씩, 어.
흩어져 있는데 너 브이로그 해?
브이로그. 어.
초상권 침해. 아, 그거 찍지 마세요.
안 찍었지롱.
약간 뒤에서 어버버 하는 거 찍었어야 했는데. 아, 야자 아니야, 진짜? 아, 나 고3 때도 이렇게 공부 안 했어.
야자공기다, 이거.
언니 안 추워?
응.
추울 것 같은데.
응, 어깨만.
우리 나중에 진짜 스트레스 받아. 내가 왜 취소해? 앉아서 해.
어, 어디로 가자, 어디로 가자.
취소할 게 뭐야, 씨.
바이.
한가하지뭐람. 뭐, 나 다 봤어, 거의.
많이 봤네? 어머, 어머, 어머.
재밌던데?
어머!
음악이 좋아, 음악이.
뭐야, 뭐야.
근데 칭찬 많이 해줬다.
이거 혹시 끄면 갑자기 비난하는 거 아니지?
아, 이제 뭐가 부족하다.
아, 저희 이런, 이런 거 소개할까? 우리가 이, 이렇게 협회에서 계약을 하는 거고.
이 앞부분까지만 인트로로.
어.
박수건 오늘 출발한대. 아싸.
근데 우리 진짜 한꺼번에 너무 많은 일 하는 거 아니요?
이쪽으로.
아니. 둘, 셋.
열정, 열정, 열정!
둘, 셋.
열정, 열정, 열정!
우리 협회로 다시 가는 심정이 어, 심정이 어때?
안녕하세요. 즐거워요.
가, 갑시다. 갑시다. 오, 7시 퇴근.
하나, 둘, 셋.
열정, 열정, 열정!
일장, 일장, 일장.
잘 가, 수고했어.
수고했어. 추석 잘 보내.
추석 잘 보내.
너는 넌 좀 백수니까 좀 많이 줬어.
오, 오, 너무 많은데, 근데?
여기 둘 다 거 아빠 줘.
어, 너무 많은데?
어, 뭐야? 잘못 넣은 거 아니야?
뭐야? 잠깐만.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언니 통, 언니, 언니 통 크다. 감사합니다.